오백십이 번 이거 극한값 구해볼게요. 로피탈 정리를 써도 되고 치환해서 풀어도 되죠. 일단 치환해서 볼게요. 음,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하면 음, x를 일로 보내면 t 값은 영으로 가까워지겠죠. 그쵸? 그러면 limit t를 영으로 보내면 x가 일로 가면 t가 영으로 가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은 t가 되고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이분의 파이분의 x니까 x는 일 플러스 t네요. 그쵸? 이분의 파이 일 플러스 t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안에만 따로 한번 계산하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 그리고 이분의 파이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게 음, 이 사분면으로 넘어가니까 이분의 파이니까 함수는 사인 함수로 바뀌고 부호도 마이너스 값이 되겠죠. 이렇게 음, 다시 쓰면은 limit x를 영으로 보냈을 때 t분의 사인 음, 이 각이 x값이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 t란 얘기고 x를 영으로 보내면 사인 영이니까 영으로 가는 거죠. 그럼 똑같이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 t를 곱해주고 이걸 곱했으니까 없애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 t를 곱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얘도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니까 결국에 이 값은 일로 가겠죠? 일로 갈 거고 여기 t, t 그러면 이분의 파이 t 영으로 보내면 여기도 영, 영으로 가니까 사인 값이 영으로 가니까 이분의 파이를 만들어주고 이분의 파이를 만들어줬으니까 다시 이분의 파이를 곱해줘 없애주는 거죠. 음. 그러면 이 값도 일로 가는 거니까 결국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 수렴하겠죠. 이렇게.